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인재상을 분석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본교, 분교 모델을 따르는 학교 중 분교만의 특색을 살려 자주적으로 발전하는 모범 사례이고, 대학 자체에서도 본교와 독립적인 발전을 추구하고 있기에 단순히 한양대학교가 아니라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 지원하는 이유를 고민해야 경쟁력이 생긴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에 소재한 4년제 종합대학교이자 한양대학교의 분교입니다. 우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1970년대 중반 안산시에 반월 시화공단을 조성하려 하였고, 당시 대통령이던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나라의 산업화에 기여한 많은 인재들을 양성했던 한양대학교에서 반월공단의 공과대학을 중심으로 한 대학교를 지어 우리나라의 산업발전을 도울 것을 원하였습니다. 따라서 1979년 한양대학교는 반월 분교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12.6 사태 이후 대통령이 바뀌게 되어 잠시 성장이 주춤하였다가 1990년대 말 한양대학교 안산 캠퍼스를 특성화하기 위해 학연산 클러스터라는 새로운 전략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대학 연구소 산업체가 캠퍼스 내에서 협력하는 모델로 대부분 산학연이라는 명칭을 사용하지만, 한양대학교 안산 캠퍼스 측에서는 학교가 선도가 되어 연구에 산업체와 협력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기 위해 학연산 클러스터라는 명칭을 사용한 것이며, 이 학연산 클러스터에 관련한 내용은 이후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한양대학교 안산 캠퍼스는 해당 전략을 내세운 이후 다양한 국책 사업을 유치하며 점차 발전해 나가게 되었고, 2009년 학연산이라는 의미의 Education, Research, Industry, Cluster 안산이 약자인 ERICA 캠퍼스로 명칭을 변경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한양대학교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분교로 교육부에서도 본교와 분교를 대학 평가에서 별개의 학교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1년에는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와 ERICA 캠퍼스의 산학협력단 법인이 분리되고 2013년 통합으로 운영되던 재정도 분리되었으며 2015년에 교양 강의 편성권도 분리되었습니다. 또 현재 입학처 홈페이지도 다르게 운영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도 분리하여 운영하는 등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와 ERICA 캠퍼스는 더욱 독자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원화 캠퍼스와 본교, 분교의 차이에 대해서는 석 소장님께서 똑같이 분교를 운영하고 있는 건국대학교의 인재상 콘텐츠에서 설명하셨으니, 이번 콘텐츠에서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가 사실상 이름만 동일하지 서울의 한양대학교와는 다른 학교와 같다는 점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학생부 종합전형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서울의 한양대학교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가 거의 다른 학교와 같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홈페이지는 분리하여 운영하고 있지 않으며 이공계열에 특화되어 있고 실용 학풍이 강하다는 공통점이 있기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선발하는 인재상의 기본적인 큰 틀 역시 동일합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역시 자기소개서를 활용하지 않고 교과 100% 또는 서류 100%로 신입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서류만 보고도 본인이 어떤 진로 희망을 가졌는지 그리고 그를 위해 어떻게 노력해왔는지를 입학사정관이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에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특수교육 대상자에 한하여 학교생활 기록부가 없는 자는 자기소개서로 평가합니다. 이 팀장은 오늘 오늘 세부적으로 ERICA 캠퍼스가 어떻게 특성화를 이루어냈는지에 대해 더 집중하여 이야기할 예정이니 한양대학교의 인재상에 대해서는 이전의 콘텐츠를 참조해서 생활기록부의 방향성을 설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네 가지 대표 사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의 그늘에 가려져 있다는 기존의 인식을 탈피하고 독자적으로 발전하기 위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특성화 전략은 학연산 클러스터 구축이라고 요약할 수 있으며, 이는 구체적으로 학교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연구소는 한국생산기술연구원, 한국전기연구원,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산업체로는 경기테크노파크, LG이노텍 소재부품연구소, 창업보육센터가 함께 상생하는 구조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산학협력체제는 1997년에 창업보육센터를 설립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1998년에 경기테크노파크, 2002년에 한국생산기술원 안산연구센터가 캠퍼스에 입주하고 2003년 교육인적자원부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를 특성화 우수대학으로 선정하여 정부 지원을 받으며 학연산 클러스터 사업단이 출범하게 되고, 이를 기반으로 2004년 수도권의 4년제 일반대학교 중 유일하게 산학협력 중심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산학협력이 역사 및 인프라는 탄탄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현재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어떤 핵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에 따라 어떠한 인재를 필요로 할 것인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산학연 협력단지 조성 사업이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대학에서 쓰지 않은 부지에 기업과 연구소가 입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2024년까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학연산 클러스터를 기반으로 대학과 기업이 상생하는 산학연 협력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6가지의 미니 클러스터로는 기능성 나노 소재, 반도체 소재, 첨단 고주파 재료, 에너지 디스플레이 등을 다루는 첨단 소재 부품, ERICA의 스마트 제조 러닝센터와 AI, 로봇 자동화 전문업체 및 지역 제조업체의 연계를 통한 생산성 향상을 추진하는 스마트 제조 혁신, 바이오 융복합, 감염병, 줄기세포 조직 재생, 첨단 GW 바이오 등 신개념 바이오 기술 및 신약 개발을 지원하는 바이오 의학, ICT와 IoT의 융합에 기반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목표를 가진 ICT IoT 융합, 안산 시흥 스마트시티와의 연계를 통해 에너지, 환경, 교통 분야 등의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스마트시티, 가상 증강 현실과 인공지능에 관련한 문화 콘텐츠 등 문화 미디어 산업을 선도하는 미디어 문화가 있으니 해당 분야 및 관련 학과에 관심이 있어 생활기록부에 관련 활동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학생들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지원 이유가 서류로도 많은 부분 설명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인데, 강소연구개발특구란 지역에 위치한 대학의 연구소 등의 기술 핵심기관을 중심으로 소규모의 밀도 높은 공간을 R&D 특구로 활용하는 것으로 2019년에 안산시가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되었으며 기술 핵심기관은 안산시의 유일한 4년제 종합대학교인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가 맡게 되었습니다. 특화 분야는 ICT 융복합 부품 소재로 이는 아까 언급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미니 클러스터와도 연결이 됩니다. 세 번째로 캠퍼스 혁신파크 선도사업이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캠퍼스 안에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2019년 선정되었는데 6,900억 원의 사업비가 책정되어 강원대학교에 500억, 한남대학교에 424억을 투자하는 것과 비교해 규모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카카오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IT와 첨단 부품 소재, 스마트 제조 혁신 기업 공간을 조성 및 유치하고 2025년까지는 대학병원을 중심으로 한 바이오 제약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등으로 2030년까지 발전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태까지 설명을 보며 눈치채신 학생 및 학부모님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다른 학교에서 지향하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IT나 첨단 바이오 사업 등을 제외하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특별히 제조업과 관련된 분야에 집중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산학연 협력 미니 클러스터 중 첨단 소재 부품은 말할 것도 없고 제조업 공정에서 최적화를 추구하는 스마트 제조 혁신을 보았을 때 제조업과 관련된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인근의 반월시와 국가산업단지에서 첨단 소재 부품을 중심적으로 생산한다는 사실과 연결됩니다. 물론 다른 첨단 사업에 대한 탐구 의지를 보이는 것도 범용성 있게 여러 대학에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최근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디지털 분야에 관심이 쏟아져 제조업에 대한 논의는 덜해지는 흐름인데 첨단 기술을 위한 근간에는 제조업이 존재하고 있기에 이러한 제조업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고 제조업, 예를 들어 반도체의 구체적인 부품 생산이나 생산 공정 혁신에 주목하는 학생이라면 특별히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더욱 돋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사업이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사업은 국가 수준의 첨단 분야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목표로 융복합 역량이 강조되는 요즘 여러 대학이 물적, 인적 자원을 상호 공유하여 대학 간 교육과정을 공동 운영하는 식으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는 여러 사업 분야 중 지능형 로봇 분야를 주관하는 대학으로 제조 로봇 및 휴머노이드가 특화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광운대학교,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재활 헬스케어가 특화된 상명대학교, 로봇 융합 부품이 특화된 부경대학교, 메카트로닉스가 특화된 영진전문대학교, 물류 모빌리티가 특화된 조선대학교가 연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다시 한번 제조업과 관련된 제조 로봇이 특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으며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사업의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를 주축으로 한 연합체 이외에도 매우 다양한 대학교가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통해 최근에는 대학교끼리의 경쟁이나 물리적 제약을 극복하고 함께 자원을 공유하려는 흐름이 확대되고 있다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인재상 분석 콘텐츠에서 언급한 국립대학교끼리 학점을 교류하는 거점 국립대학교 학사교류 제도에 대해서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공학대학이 주를 이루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도 학문을 배워 이를 적재적소에 사용할 줄 아는 실용적 인재를 원하며 학연산 클러스터라는 키워드를 생각했을 때는 지역 기업과 함께의 지역의 경제를 살리고 학생들과 지역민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며 함께 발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 생태계에 일조하고 첨단 산업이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길러내기 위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CPBL이 있습니다. PBL이란 Project Based Learning의 약자로 문제 중심 학습, 즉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실질적인 역량을 길러나가는 학습법의 일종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ICPBL이란 Industry Coupled Problem Based Learning의 약자로 산업체, 지역사회, 대학이 연계하여 산업 현장과 지역사회에서 발생하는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교육 모델이고 이러한 PBL을 학교 전체에 도입한 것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가 최초라고 합니다. ICPBL의 유형 및 플랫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메이저 리서치 블로그 포스팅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교과 과정에서 PBL을 채택하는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분석 콘텐츠를 통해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에서 PBL을 채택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기존 교육 방법과의 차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ERICA IAB가 있습니다. IAB는 산업연계교육자문위원회라는 뜻으로 산업연계교육자문위원회는 외부 산업체 인사의 자문을 통하여 산업연계교육과정을 수립하고 시대의 요구를 반영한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자 전공별로 구성한 위원회를 의미하며 국내 대학 중 IAB를 설립한 대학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현장 실습 학기 제도인 eWill이 있습니다. eWill은 ERICA Campus Work Integrated Learning의 약자로 다른 학교에서 운영하는 현장 실습 제도와 유사합니다. 계절제, 학기제, 선택형 4+1학년제의 다양한 제도가 있으며 학생들이 전공 지식을 현장 업무에 연결하도록 하고 현장을 미리 체험하여 직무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유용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외부 사업을 통해서든 내부 교육 체제를 통해서든 학교와 연구소 그리고 산업체가 연합하여 시너지를 창출하는 학연산 클러스터 조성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진학을 희망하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이 팀장이 말씀드린 제조업 키워드 이외에도 첨단 사업에 대한 꾸준한 탐구 활동과 앞으로의 의지, 아이디어를 생각으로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이를 실현해낼 수 있는 추진력, 다른 배경 지식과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과도 잘 협력할 수 있는 능력 등 어떻게 하면 본인이 이러한 산학협력 체제에 잘 적응해 나갈 수 있는 인재인지에 대해 고민한 뒤 이를 생활기록부에 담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